퇴직이라는, 은퇴라는 그런 틀 안에 불안감에 떨고서 여러분들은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이라면 이 5가지들을 미리 준비하시고. 네, 안녕하세요. 정선용 스토리의 정선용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질문을 드리고 제가 답변하는 형식으로 좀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은퇴 시 준비해야 할 것들이라는 주제로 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좀 대화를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한테 한번 질문을 드려볼게요. 은퇴 시 준비해야 될 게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은퇴할 때 준비해야 될 게 뭐가 있을까? 제가 경험했던 것들을 좀 들려드릴게요. 처음에 은퇴를 딱 하게 되면 한 5가지 정도가 딱 떠오르더라고요. 돈, 건강, 시간, 사람, 즐거움. 처음에는 이걸 어떻게 정리해야 될지 난감했었는데 하나하나를 갖다 경험하다 보니까 좀 정리가 되더라고요. 제가 정리했던 이 얘기들은 아마 여러분들한테 반면교사가 될 겁니다. 참고하시면 아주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부분, 돈이 중요한데 이 돈을 갖다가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까? 직장을 퇴직하게 되면 소득이 사라지기 때문에 현재까지 가지고 있는 돈을 가지고서 어떻게 효율적으로 쓸 건가에 대한 것들을 설계를 해야 돼요. 처음에 해야 될 게 뭐냐면요. 자기가 쓰고 있는 지금 현재 지출 항목들 다 세세하게 분석을 해서 내가 불필요하게 써야 될 것이 무엇인가, 없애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갖다가 찾아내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퇴직하면서 저에 대한 개인적인 선물로 자동차를 하나 사주고 싶었어요, 솔직하게. 근데 퇴직을 딱 하면서 아, 이렇게 돈 관리를 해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을 딱 하는 순간에 기존 타고 있던 제가 14년도 스포티지인데 그걸 그대로 타게 결정을 했습니다. 이것처럼 사회적 품위 유지비를 하기 위한 지출을 세세하게 분석을 해서 다 조정을 해야 됩니다. 소득이 없지만 목돈이나 퇴직금들이나 이런 부분을 합해가지고 투자할 수 있는 것들도 조금 그때 준비를 하셔야 돼요. 근데 처음에 투자는 안정적인 투자가 좋습니다. 그렇게 가다 보면은 사업이라든가 아니면 좀 위험 리스크가 있더라도 투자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아마 찾아낼 수 있을 겁니다. 두 번째 부분은 40대, 50대가 넘어가면 사실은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건강이에요. 첫째, 몸의 건강을 챙기려면 규칙적인 생활을 그대로 유지하셔야 돼요. 규칙적인 생활을 자기 삶의 루틴을 갖다가 찾아가지 못했을 경우에는 건강이 급격하게 나빠지고요. 우울증 이런 부분들이 많이 생겨서 사람들하고 만나지 않는 은둔형 외톨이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런 부분들은 과거에 대한 것들 다 잊어버리시고 몸의 건강, 마음의 건강을 빠르게 회복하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부분은 이제 사람에 대한 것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가 중요해요. 보통 직장에 다니면서는 인맥 관리를 갖다가 넓게 해오셨을 거예요. 넓게가 아니라 좁고 깊게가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자기 옆에 남아있는 가족들, 친구들, 이 사람들과 깊은 관계를 유지해가는 것들을 하셔야 됩니다. 다음의 부분이 이제 시간 관리예요.
직장을 퇴직하고 나면 시간이 너무 넘쳐서 뭘 해야 될지 모르는 일들이 많아요. 시간을 갖다가 어떻게 보낼 것인가에 대한 준비들을 하셔야 돼요. 이 시간을 보내는 준비들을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뭐냐면요, 자기만의 취미를 하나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글쓰기를 한다든가 아니면은 그림을 그린다든가 이런 취미들을 가지고 있으면 굉장히 시간이 많이 가요. 특히 이런 취미들은 창작 활동이기 때문에 뇌 활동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면서 활력소를 갖다 불어일으킬 수 있는 부분들이 충분히 되기 때문에 이런 시간 관리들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즐거움을 찾아야 돼요. 직장인들의 경우에는 일에서 즐거움을 그동안에 찾아왔어요. 근데 이런 즐거움들이 사라지는데 이 즐거움을 대체할 수 있는 자기만의 즐거움들을 찾아내야 돼요. 제가 이후에 했던 부분이 뭐냐면요, 사실은 글쓰기를 통해서 즐거움을 좀 찾았어요. 이런 창작 활동을 통해서 새로운 즐거움을 찾아가면서 이걸 통해서 절망감 이런 부분들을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아마 지금 40, 그다음에 50 이 세대분들은 퇴직이라는 은퇴라는 그런 틀 안에 불안감에 떨고서 여러분들은 계실 거예요. 그런 분들이라면 이 5가지들을 미리 준비하시고 여러분들이 필요한 팁들도 저는 계속 이 콘텐츠를 통해 가지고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제2의 삶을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선용 스토리의 정선용입니다.